우리 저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게, 아, 농사는 비가 오면 잘 된다 이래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. 비가 오면 농사가 아주 안 됩니다. 정말 비가 오면 농사가 잘 될 것 같으면 아메리카에, 여기 아메리카에 보면 아마존강, 아마존 유역 이런데, 아마존 유역 이런데 막 농사가 엄청 잘 돼야 되잖아요. 그 아마존 밀림지대에 나무만 해도 거의 막 이십 미터, 삼십 미터 쭉쭉 올라가고 있고요. 이런데 농사가 되게 잘 돼야 되는데 사실 여기 농사 안 되거든요. 아마존 강에서 뭐 벼농사 대풍이다, 벼농사가 막 아마존 강에 엄청 잘 된다 이런 뉴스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. 뭐 아마존까지 가, 안 가더라도 아시아에도 보면 그 현주님 말씀처럼 여기 보면 비가 많이 오는 데가 어디냐면 여기죠. 캄보디아. 태국하고 조금 요즘 국경 분쟁으로 말썽을 일으키기도 하고요. 또 우리 한국에도 뉴스 많이 나오는 이 캄보디아, 여 비가 엄청나게 오거든요. 비, 캄보디아 농사 안 됩니다. 특히 벼농사 아주 안 됩니다. 캄보디아 아주 안 되고요. 그 다음에 한국하고 가까운 필리핀이죠. 필리핀 비가 많이 오죠. 한 사천 밀리미터씩 와요. 많이 올 때는 일 년에. 여기 필리핀 뭐 엄청나게 비가 옵니다. 근데 농사 아주 안 됩니다. 세계에서 벼농사 가장 안 되는 순위 꼽으라 하면 캄보디아, 필리핀 이런 나라들이 뭐 벼농사 아주 안 되기로 유명하죠. 그러니까 비가 오면 벼농사가 안 돼요. 거기에 비해서 세네갈 사하라사막 비가 안 오잖아요. 벼농사 엄청 잘 됩니다. 다른 나라에 비해서. 단위 면적당 생산량을 비교해 보면요, 이 세네갈, 세네갈이 헥타르당 사 톤으로 아주 높아요. 아프리카가 평균 이 톤밖에 안 되는데 세네갈이 사 톤이에요. 그리고 제일 세계에서 제일 농사 잘 짓는, 벼농사 잘 짓는 나라가 의외로 여기 사하라 사막이거든요. 이집트. 이집트가 십 톤이에요. 십 톤. 어마어마, 어마어마하게 수량이 높죠. 최고, 최고 많습니다. 헥타르당 십 톤이니까요. 한국보다도 훨씬 많습니다. 여기가 오히려 비가 안 오는 지역에 벼농사가 훨씬 잘 된다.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상식적으로 알아놓으시고요.